독보적 기술력과 끊임없는 혁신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브랜드이자 방수와 투습 기능을 동시에 지닌 최첨단 신소재로 의류와 신발업계의 혁신을 부른 고어텍스를 소개한다. 화학공학과 물리화학을 전공한 과학자 빌 고어. 듀폰에서 근무했던 그는 본인이 연구했던 합성 소재를 활용해 1958년 고어사를 창립하게 된다. 핵심 연구를 함께하던 빌의 아들 밥 고어는 1969년 실험 도중 합성 수지에 열을 가한 후 눌리면 무수한 미세 다공 구조가 생긴다는 걸 우연히 알아내게 된다. 액체보다는 작고 수증기보다 큰 구멍이 무수히 뚫린 신소재를 세계 최초로 발견한 것. 1976년 마침내 얼리 윈터스에서 제작한 텐트와 마모트에서 제작한 침낭, 다운 의류를 선보이며 고어텍스 소재를 상용화하게 된다. 고어텍스는 액체를 막는 방수 기능과 땀을 배출하는 투습 기능, 거기에 완벽한 방풍 기능까지 자랑하며 어떠한 날씨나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는 완벽한 소재로 주목받기 시작한다. 고어텍스의 진가를 알아본 것은 극한에 도전하는 전문가들이었다. 1978년 최초로 에베레스트 무산소 등정에 성공한 라인홀트 메스너가 고어텍스 재킷을 입었고 1981년 우주왕복선 컬럼비아호의 우주복 소재로 고어텍스가 선정되기도 했다. 2000년 고어텍스에서 개발한 정전기 방지 섬유 기술은 혁신과 가치가 뛰어난 제품에 수여하는 플랑켓상을 수상하며 우수성을 인정받았고 2001년 겨울철 운동을 도울 윈드스토퍼 제품을 선보이며 또 한 번 세상의 주목을 받았다. 세계 최초의 남극 카약 탐험대 또한 고어텍스의 의류를 착용했으며 2007년 영국 인디펜던스지가 선정한 세상을 바꾼 101가지 발명품으로 선정되기에 이른다. 뛰어난 품질을 바탕으로 국내외 아웃도어 브랜드에 폭넓게 활용되며 기능성 원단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 대표 아웃도어 브랜드인 코오롱 스포츠와 협업해 고어텍스 인피니엄 원단을 활용한 고기능성 의류를 선보였고 국내 최초로 뉴 고어텍스 프로를 엘텍스 브랜드에 적용한다. 고어사는 고어텍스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평소 엄격한 품질 관리 절차를 밟는 것으로 유명하다. 마틴데일, 레인룸, 쾌적함 테스트 등 엄격한 절차를 거친 의류만 소비자에게 전달되며 품질 보증 시스템까지 적용. 소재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완제품에 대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 소비자가 불만족할 시 수선은 물론 교환, 환불까지 보장한다. 스포츠를 즐기면서 일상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애슬레저룩을 찾는 소비자가 늘어나자 고어텍스는 다양한 패션 브랜드와 협업하며 마케팅 프로젝트 비욘드 아웃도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스트릿 패션 브랜드 슈프림, 칼하트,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 뉴발란스, 스파이더와 고어텍스 소재를 활용한 의류를 선보였고 특히 국내 스트릿 브랜드 디스 이즈 네버댓과의 컬래버레이션에선 2018년 FW를 시작으로 재킷과 팬츠, 플리스, 상하의 등 일상과 액티비티를 넘나드는 자유분방한 디자인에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컬렉션을 발표. 감각적인 디자인과 기능성 소재가 만난 제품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저격하며 큰 인기를 끌게 된다. 험준한 환경에 도전하는 아웃도어뿐만 아니라 패션, 라이프스타일, 의류 및 신발을 제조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브랜드 고어텍스. 과학으로 삶의 질을 개선하며 세상을 바꿔놓은 그들은 또 어떤 신소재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할까?